안녕하세요. 인사이트 코리아입니다. 구십 년대 영화 원초적 본능하면 떠오르는 배우가 있죠. 바로 샤론 스톤입니다. 이 작품을 찍었을 당시 샤론 스톤은 삼십 대를 넘긴 나이였지만 독보적인 섹시 캐릭터로 남심을 사로잡았는데요. 완벽한 금발과 미모를 자랑하는 데다 아이큐 역시 백오십사인 멘사 회원이라는 사실이 알려져 헐리우드 뇌생녀로 통했죠. 과거 샤론 스톤은 한국 기업 한화에너지의 휘발유 이맥스 광고에도 등장하며 한국과 특별한 인연을 자랑했습니다. 그런데 지성과 미모를 고루 갖춘 그녀가 엘에이의 한 고급 호텔에서 한국인들 틈에 끼려고 먼저 다가왔단 후문이 들려왔는데요. 대체 어떤 이유 때문이었을까요? 미국에서도 부촌으로 통하는 엘에이 근처 베버리힐스의 페닌슐라 호텔. 이곳에선 중년 한국 여성들이 은밀하게 정보를 교환하는 모임이 열리고 있었는데요. 자녀들을 베벌리힐스 인근 사립영재초등학교 머먼에 입학시키기 위한 한국 학부모들의 모임이었습니다. 한인 합격자들도 심심치 않게 나타난다는 이 학교에선 아이큐가 백사십오가 넘는 영재들에게만 입학 원서를 배포하며 이 학교에 입학하기 위해 재수, 삼수도 서슴지 않는 부모들이 줄을 잇는다고 하는데요. 과거 펜실베니아주 새거타운 고등학교를 조기 졸업하고 에딘보로 대학교 입학을 준비하다 연예계에 데뷔한 멘사 회원인 샤론 스톤이 이 학교에 관심을 갖는 건 어찌 보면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그녀도 헐리우드 간판 스타이기 이전에 입양한 세 아들의 교육에 관심이 많은 열혈 엄마였죠. 샤론 스톤은 엘에이에서도 소문난 한국 학부모들 사이에서 정보를 하나라도 더 듣기 위해 자존심도 버리고 먼저 다가왔다고 전해졌는데요. 실제로 그녀는 아이들의 학교 행사에 참석하기 위해 학교에서 얼굴을 드러내는 것은 물론 학생들을 위해 물심양면으로 지원하고 있다는 사실이 알려졌습니다. 샤론 스톤은 한국 학부모들 사이에서 어린 영재들은 일 대일로 개인적인 지도를 받는 것이 좋다. 나이가 어릴수록 자신이 영재라는 사실을 모른다. 라며 마치 자신의 과거를 떠올리는 듯 대화를 나눴다고 합니다. 이렇게 한인 학부모들 모임에 관심을 드러낸 건 샤론 스톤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영화 람보의 주연 실베스터 스탤론 역시 자녀의 교육에 관심이 많은 배우 중 한 명이었죠. 보통 한국에서 교육열이 가장 높은 동네로 꼽히는 대치동. 대치동 못지않게 자녀들의 교육에 관심이 많은 지역이 바로 미국의 베벌리힐즈라고 하는데요. 이곳에선 사립초등학교에 입학하는 게 대학 입학보다 어렵다는 소문이 있을 정도로 자녀들이 아주 어릴 때부터 하버드 등의 명문대에 입학시키기 위해 노력하는 학부모들이 많습니다. 그 중에서도 발빠른 행동력과 정보력에서 늘 우위에 있는 한국 학부모들의 존재가 입소문을 탔고 유명한 헐리우드 배우들마저도 이 모임에 끼고 싶어하는 것이죠. 한국의 교육 수준을 미리 캐치하고 움직였던 또 다른 배우가 있습니다. 바로 대표적인 친한파 배우로도 유명한 안젤리나 졸리인데요. 캄보디아 출신의 입양한 아들 매덕스를 한국의 집까지 얻어 연세대학교에 입학시킨 주인공이죠. 심지어 매덕스는 미국의 뉴욕대의 최종 합격 통보를 받았음에도 한류에 관심이 많고 아시아권에서 영어로 수업을 들을 수 있다는 점을 이유로 들며 연세대를 택했다고 합니다. 졸리 역시 다른 국가와 견주어도 부족한 점 없는 한국 교육의 높은 수준에 대해 극찬한 바 있죠. 이렇게 한국의 높은 교육열은 해외 학부모들, 교육협회 사이에서도 화제가 될 만큼 열정적이고 누구보다 빠릅니다. 전문가들은 한국이 주변 국가를 침략하거나 남의 것을 약탈하지 않고도 이처럼 빠르게 성장을 이뤄낼 수 있었던 비결로 교육을 꼽고 있는데요. 실제로 한국인들은 무언가를 배우는 데에 있어 두려움이 없고 기본적인 지식을 배우면 이를 응용하는 능력이 뛰어나 혁신적인 시도를 자주 하는 국가로도 유명합니다. 과거 미국의 오바마 전 대통령은 한국, 핀란드와 같은 곳은 교육제도가 정말 잘 돼 있고 미국 학부모와 학생들은 열정을 갖고 공부하는 한국 학생들의 습관과 태도를 본받아야 한다고 극찬했는데요. 그는 한국 학생들은 비디오 게임, 티비를 보는데 시간을 낭비하지 않고 수학, 과학, 외국어를 배우고 있다. 이러한 교육열 덕분에 한국은 가난한 나라로부터 탈출했고 성장을 거듭하고 있다. 라고 강조했습니다. 게다가 과거 대학 입학, 성적에 치중했던 한국의 교육열은 시간이 흐름에 따라 보다 확대되고 기술력까지 도입되는 경지에 이르렀습니다. 무작정 성적을 올리는 교육법에서 이제는 학생들의 개성을 인정하고 개인의 시간을 보장하되 이들의 특성에 맞는 진로를 위해 다양한 방면에서 지원을 해주는 것이죠. 전문가들은 케이팝, 한국 영화 등 예술계에서도 한류 열풍이 부는 현상에 대해 어려서부터 아이의 재능을 알아보고 이를 지원하는 한국 교육 방식 역시 한몫을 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실제로 한국에선 어린 나이부터 꿈을 이루기 위해 연습생 생활을 한다든지 실무 경험을 쌓기 위해 과감히 대학을 포기하는 학생들도 흔하게 볼 수 있죠. 지난 십육 일 미국 샌디에고에선 세계 최대 에듀테크 컨퍼런스가 열렸는데요. 이곳에서 한국의 교육시장과 에이아이 기술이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미 한국에선 흔한 개개인의 맞춤형 교육을 제공하는 인공지능 기술 덕분이죠. 교육열이 매우 높고 교육 서비스에 대한 피드백이 빨라 에듀테크 기술을 고도화하기에 한국은 최적의 시장입니다. 해외의 여러 기업은 한국의 교육에 큰 관심을 보이고 있어요. 라는 의견도 나왔는데요. 최근 코로나십구 사태로 인해 전 세계의 문맹률이 높아진 현상이 언급되며 이를 해결하기 위한 방안으로 한국의 에듀테크가 떠오르고 있습니다. 나라를 살리기 위한 생존 방식 중 하나였던 한국의 교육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더욱 유연하고 효율적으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과거엔 보지 못했던 특별한 인재를 배출해내는 한국 교육에 대한 관심이 전 세계에서 쏟아지고 있는데요. 그 결과 한국의 교육 시스템은 핀란드를 이어 세계 이 위를 차지할 정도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물론 개선해야 될 점도 분명히 있습니다. 학업에 대한 열정이 과하게 분출되어 경쟁을 부추기고 맹목적인 성적에 대한 집착은 오히려 학생들의 행복을 떨어뜨릴 수 있으니까요. 지금껏 잘 해온 것처럼 보다 더 개선된 한국 교육 시스템과 이를 통해 배출된 한국 인재들이 보여줄 앞으로의 행보가 더욱 기대됩니다. 지금까지 인사이트 코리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